자, 이번에는 우리 상관 분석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상관 분석이라는 건 뭐냐? Correlation analysis 들어간다. 이 데이터를 한번 보죠. 이게 지금 16 학생에 대해서, 그렇죠? X축은 뭐냐면 맥주를 몇 잔 마셨느냐, 맥주 마신 잔수고, Y축은 혈중 알코올 농도예요. 혈중 알코올 농도. 그래서 보면 예를 들어서 이 데이터를 보면 이 맥주를 이제 3잔 마신 학생의 혈중 알코올 농도가 0.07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 양의 상관, positive correlation가 뭐냐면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도 증가한다. 그래서 나이가 증가할수록 혈압이 증가한다. 내지는 요 데이터에서처럼 맥주를 마신 잔의 수가 증가하면 혈중 알코올 농도도 증가한다. 이런 경우를 우리가 양의 상관관계를 갖는다라고 하고, 음의 상관, negative correlation은 뭐냐면 X는 증가할 때 Y는 감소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데이터 plot 찍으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건 양의 상관관계, 이건 음의 상관관계. 예를 들어서 나이가 증가할수록 기억력이 감소한다. 상관관계가 0이다. 이건 뭐냐면 두 변수 사이에 어떤 선형적인 관련이 없다. 그래서 그러면 도대체 이게 강하거나 약하거나 하는 거를 어떻게 수치적으로 표현할 수 없을까 해서 나오는 게 이 Pearson's correlation coefficient로 우리가 상관계수를 이제 추정을 해요. 그래서 이제 상관의 형태의 방향을 보냐면 이게 linear한, 이게 지금 이건 음의 상관관계죠. X가 증가하는 동안 Y는 감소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이게 좀 감소하고 있죠. 반면에 이쪽은 X가 증가함에 따라서 Y도 같이 증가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어떤 양의 상관관계를 따지죠. 이 경우는 뭐냐면 이게 지금 뭔가 이 X가 증가하는데 Y가 선형으로 증가하는 게 아니라 Y가 어떤 지수로 확 증가하잖아요. 이런 경우는 non-linear죠. 이것도 마찬가지. 그래서 이쪽에 얘는 반면에 이제 X가 증가함에 따라서 Y가 뭐 증가나 감소 별 차이가 없죠. 이게 무슨 어떤 X와 Y 사이의 어떤 특별한 관계를 보기 힘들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런 특히 non-linear한 관계, 선형, 비선형 관계인 경우에는 비록 X와 Y 사이에 명확한 어떤, 이게 지금 관계가 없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실은 굉장히 강한 관계가 있지만 이렇게 비선형 관계에는 우리가 상관계수를 실제 계산해 보면 거의 0에 가까울 수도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 X와 Y 사이에 관계가 없단 말은 아니에요. 뭐가 없다고요? 선형 관계가 없다는 거죠. X, 이게 상관관계가 0에 가깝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관계수, 즉 correlation coefficient라는 거는 두 양적 변수의 선형 관계의 강약과 방향을 나타내죠. 실제 정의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 보는 것처럼 각각의 xi에서 평균을 빼고 그거의 표준 편차로 나눈 거 곱하기 yi에서 y 평균을 빼고 y 표준 편차로 나눈 거를 다 곱해서 더한 다음에 n-1로 나눠주는 거를 상관계수로 정의하고, 또는 이런 식으로 정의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SXY를 표본 이게 공분산, SX는 X의 표준 편차, SY는 Y의 표준 편차라고 하면 상관계수는 표본 공분산을 X의 표준 곱하기 Y의 표준 편차로 나눠준 것. 그래서 이 상관계수 특징을 보면 이게 표준화를 통해서 여기 보면 알다시피 이게 unit free가 돼요. 뭐냐면 분자와 분모의 이 유닛이 똑같아지거든요. 때문에 항상 마이너스 1과 1 사이의 값을 갖고 두 변수의 측정 단위를 바꿔도 상관계수는 뭐 변하지 않아요. 관측치가 정확히 직선상에만 존재해야지만 마이너스 1, 1. 상관계수가 언제 마이너스 1이 되냐면 x와 y의 그래프를 이제 그려봤더니, 그렇죠? 얘가 x고 이게 y예요. 그랬더니 모든 관측치들이, 데이터들이 요 x, y 요 점 위에, 그렇죠? X, Y 선 위에 모든 점이 있어야지만 상관계수가 1 경우는 1이죠. 왜? 양의 상관관계. 언제 마이너스 1이 되겠어요? 그러면 이게 x와 y가 이렇게 있는데 모든 관측치들이 요 점 위에, 일부러 제가 약간 떨어지겠지만 모든 관측들이 요 선 위에 정확하게 있는 경우에 여기 지금 좀 부호가 음수가 되겠죠. X가 증가할 때 y가 감소하니까. 그 다음에 선형 상관관계 절대값은 선형관계 강약을 나타내고, 그렇죠? 그래서 R이 1에 가까울수록 강한 양의 상관관계, R이 마이너스 1에 가까울수록 강한 음의 상관관계를 갖고, 부호는 이게 오른쪽 위로 올라가느냐 아니면 오른쪽 밑으로 내려가느냐 방향을 나타내요. 여기 이제 표들이 보이죠? R이 커지면 커질수록 어떻게 된다고요? 직선 위로 모이는 거예요, 점들이. 그다음에 이 상관계수를 보면 실은 이 X와 Y를 바꿔도 상관계수는 변하지 않아요, 그렇죠? X와 Y를 동일하게 취급해요. 여기 보는 것처럼. 이게 두 개 바꾼다고 상관계수가 변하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 상관계수는 선형, 제가 아까 늘 얘기했지만 상관계수는 뭘 나타내? 선형관계예요. 비선형관계는 얘가 캐치해내지 못해요. 곡선관계가 있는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변수 변환을 통하면, 변수 변환은 우리가 로그를 취한다든지 square root를 취하든지 또는 exponential을 취하든지 뭐 어떻게 변수 변환을 해갖고 선형관계 바꿀 수 있는데, 그때는 변환된 변수를 가지고 상관계수를 계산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x가 증가하면 y가 굉장히 빠르게 증가한다. 그렇죠? 그럼 y 대신에 무슨 로그 y를 취하다든지 하면 x와 y 사이의 어떤 선형관계를 찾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상관계수 행렬, 마지막으로 상관계수 행렬을 보면 이게 지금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변수가 세 개가 있어요. 이게 x1, x2, x3 변수가 세 개가 있으면 위에 있는 거는 공분산 행렬이에요. 그리고 첫 번째 얘는 뭐냐? x1과 x1의 공분산이라는 건 뭐죠? x1의 분산이에요. 그렇죠? 요거는 x1과 x2의 공분산, 요건 x1과 x3의 공분산, 이렇게 정의가 되는 거예요. 이게 공분산 행렬이고, 밑에 상관계수 행렬이라는 거는 당연히 나와 나 자신의 상관계수는 1이에요. 왜냐? 여러분 자기와 자기 자신을 x와 x를 데이터를 찍어보면 당연히 직선상 위에 있겠죠.
그래서 상관계수 행렬은 요 diagonal은 늘 1이에요. 여기는 늘 1이고, 그렇죠? 자기 자신과의 상관계수니까. 요 바깥에 off가 얘는 x1과 x2, 얘는 x1과 x3. 잘 보면 알다시피 요 상관계수 행렬이나 공분산 행렬은 이게 symmetric해요. 그렇죠? 요 0.23과 왜냐하면 상관계수는 x1과 x2, x2와 x1이 똑같거든요. 얘 값이 얘와 똑같고 얘 값이 얘와 똑같고 얘 값이 얘와 똑같아요. 근데 가끔 이제 어떤 통계 패키지나 프로그램 보면 상관계수 행렬을 계산하다 그러면 이런 어떤 p-value를 주는 경우도 있어요. 여기 나오는 게 지금 p-value인데 제가 늘 p-value라가 주어지면 뭘 생각해야 된다고? p-value로 하면 아, 뭔가 통계적 검정을 했구나. 통계적 검정이라고 하면 뭘 생각해야 된다고요? 귀무가설이 뭐고 대립가설이 뭐냐. 그렇죠? 그래서 이 경우에 귀무가설은 상관계수가 0이다 라는 걸 우리가 테스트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우로 보면 0.2 이상인 경우에는 이게 우리가 p-value 계산할 때 0.36인 거예요. 귀무가설이 상관계수가 0이라는 거예요. 약간 값이 낮으니까 그렇죠? 이게 0이라는 걸 기각하기 힘들어요. 반면에 x1과 x3의 상관계수는 0.7이고 꽤 높죠. 그 경우에는 p-value가 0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이 경우에는 이렇게 시그마 equal 0이라는 애를 기각하지 못하는 거죠. 반면에 여기 이제 상관계수가 0.06인 경우는 굉장히 0에 가깝잖아요. 그 경우에는 이렇게 상관계수가 굉장히 낮게 나오는 거죠.